논리마왕이에요. 형 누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징병제와 모병제의 그리고 군가산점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분석할게요. 징병제와 모병제의 가산점에 얽힌 계층 간의 이해관계를 먼저 알아보겠어요. 먼저 대한민국에서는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겠어요. 일. 군필자. 이. 면제자. 삼. 미필자. 사. 여자. 크게 이렇게 네 가지 부류로 분류할 수 있어요. 군필자는 군대를 다녀온 사람이고 면제자는 군대를 면제받은 사람이에요. 아프거나 여러 가지 사유가 있습니다만 거의 없어요. 옛날에는 면제자가 절반 이상이 넘었지만 요즘은 출산율이 많이 낮아져서 군대 갈 사람이 없어서 면제자가 거의 없어요. 요즘은 손가락 없는 장애인도 웬만하면 군대에 가요. 미필자는 아직 군대를 가지 않았지만 앞으로 군대에 갈 가능성이 높은 현재 십 대 남자 아이들이 되겠어요. 여자는 군복무의 의무가 없어요. 성별이 여자이기만 하면 무조건 군 면제이에요. 이 네 가지 부류마다 저마다의 사정이 다르지 않겠어요? 먼저 군필자의 입장을 살펴보겠어요. 군필자는 이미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고 군생활을 이 년가량을 마친 사람이에요. 저도 군대를 이 년 다녀왔고 월급은 이만 원 정도 받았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년간 국가의 강제징용 노동 착취당한 것이고 최저임금의 백분의 일도 못 받은 것이에요. 현재의 군필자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모병제로 바뀌면 세금만 더 많이 내야 할 유인이 있어요. 모병제로 바뀌면 현재의 병력수를 유지한다는 조건이라면 군 예산이 최소 사십조 원은 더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고요. 만일 병사수를 절반으로 줄이고 모병제를 한다면 십에서 십오조 원이 더 들어가요. 이 비용은 대략 병사 월급을 수당 포함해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잡았을 경우이에요. 이미 병사들 월급이 많이 오른 상황이라서 생각보다 비용이 크게 안 들어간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 비용은 결국 세금을 더 걷어야 나올 수 있는 것이고, 결국 군필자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군대에서 착취만 당하고 손해만 봤는데 지금은 군대를 모병제로 바꾸니까 세금을 더 내라고 하면 억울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뭐 성격이 좋고 대승적인 차원에서 모병제로 바꿔야 한다고 주장할 사람들도 많겠지만 손해냐 이익이냐를 따진다면 무조건 손해죠. 세금이 늘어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더군다나 군필자들은 받는 보상이 아무것도 없어요. 변하는 것이 세금만 늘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군필자들 입장에서는 모병제로 바뀌어봐야 좋을 것이 없어요. 군가산점의 경우에는 보통 사기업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공무원 시험에서나 적용하는 것을 의미해요. 이 경우 공무원 시험을 칠 사람들에게나 이익이지 정작 공무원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도 그거라도 해주라고 가산점 주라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요.
아무튼 군가산점을 주고 퉁치는 것이 국가의 입장에서는 가장 비용이 적게 드는 방식이에요. 공무원 할 사람이 아니라면 결국 이 나라에서 군대 다녀와봐야 얻을 수 있는 기대 혜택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군가산점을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아무 혜택이 오지 않기 때문이고 그렇게 대충 가산점 주고 퉁치려는 정치인들이 너무 싫기 때문이죠. 그럼 또 사기업한테도 군 가산점 주게 하면 되지 않냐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직원이 군대를 다녀왔나 안 다녀왔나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앞으로 군대를 가지만 않고 업무에 지장만 없는 사람이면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군필자나 면제자나 여자나 다 똑같습니다. 군필자가 일을 더 잘한다는 통계적인 근거도 없고요. 프로그래머를 뽑을 것이면 그냥 프로그래밍 잘하는 사람을 뽑고 싶어하고 디자이너면 디자인 잘하는 사람을 뽑죠. 군대 다녀왔어? 너 어려? 우와, 너 뽑아줄게. 이런 곳은 경비업체, 배달업체 이런 곳 말고는 없어요. 아무튼 군대 다녀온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혜택이 군가산점이 아니라 금전적인 보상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모두가 다 같이 받을 수 있어야 해요. 공무원 할 사람들만 일방적으로 혜택을 받는 가산점 제도는 역차별적이에요. 공무원 안 하고 일반 회사 다니거나 자영업자이거나 백수이거나 군대를 다녀온 사람이라면 모두가 동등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상식 아닐까요? 이번에는 면제자와 여자의 입장을 살펴보겠어요. 면제자와 여자는 그냥 어차피 면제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병제를 해봐야 세금만 더 내야 합니다. 어차피 자기는 군대 갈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모병제를 해봐야 손해예요. 군가산점의 경우에도 면제인 사람에게는 좋을 것이 없으니 반대할 것이에요. 자긴 군대 가고 싶었는데 못 갔다는 식으로 징징대면서 군가산점 없애라는 사람을 많이 봤어요. 이건 그냥 군대라는 인생의 거대한 마이너스를 큰 손해라고 상정하지 않는 데가 없는 흔한 무논리적인 생각이죠. 이렇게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 아무튼 저는 군대를 어떤 이유에서건 면제받은 사람들이 그냥 아무런 욕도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해요. 만일 모병제가 시행된다면 모병제로 인한 추가 비용에 대해서 군대에 다녀오지 않은 사람들이 그 비용을 지불하도록 국방세를 신설하거나 하는 방안도 검토해볼 수 있겠어요. 군필자에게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가장 무엇보다도 좋은 방법은 돈으로 보상하는 것이에요. 저는 군필자이고 공무원 시켜줘도 안 할 사람이기 때문에 군가산점 같은 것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냥 군대 갔다 온 사람들에게 돈 천만 원씩이라도 다 줘야 하지 않나 하고 생각해요. 모병제를 하기 전에 먼저 이 강제징용 보상부터 먼저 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국가가 국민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용해먹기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별 잡다한 인센티브 다 필요 없고 그냥 돈으로 보상해줘야 해요. 아니면 국민연금에 천만 원이라도 거치시켜주던가. 군대에서 이 년 인생 허비한 사람들만 억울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미필자의 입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어요. 십 대 남자 청소년들은 이제 몇 년 지나면 군대를 가야 할 운명이에요. 요즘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현역이라고 해요. 과거 오팔육 세대들이 젊었을 때에는 현역 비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완전 개꿀 빨던 세대들이 이제 와서는 젊은 세대들한테 군부심 부리면서 사실 자기들 중에 절반 이상이 군대 근처도 안 가본 사람들이면서 그러고 있다는 것은 좀 웃기는 일이에요. 옛날에는 두드러기만 좀 있거나 평발이거나 삼 대 독자이거나 이런 그지 같은 사유로 다 군면제됐어요. 아무튼 미필자의 입장에서는 모병제로 바뀌는 것을 선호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최저임금도 못 받고 끌려가는 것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군대에서 다치거나 하면 제대로 보상도 못 받아요. 모병제가 되면 누군가는 모병제에 지원하겠지 이렇게 생각할 것이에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병제로 바뀌더라도 앞으로 십 대 남성들의 팔십 퍼센트는 모병에 지원해야 하는 수준이에요. 병력 수를 감축해도 현실이 그래요. 이 높은 모병 비율을 달성 가능할까요? 월급 이백오십만 원을 준다고 해서 팔십 퍼센트가 선뜻 직업군인이 되려고 할까요? 차라리 오토바이 배달을 해도 월 오백 이상을 버는 세상인데요. 모병제를 한다고 해도 지원하는 사람이 없으면 끝이에요. 어쩌면 이십에서 사십 대 남성, 여성 중에서 급전이 필요한 분들 중에 더러 모병제에 지원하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절대적인 수요를 충족하기에는 힘들죠. 월급을 사백만 원으로 높인다 해도 삼십만 명 이상의 인원을 구하기는 어려워요. 군대에서 자유를 제한받는 것이 너무 많고 요즘에 돈 사백만 원은 그리 큰 돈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모병제로 선뜻 바꾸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병제와 징병제를 적당히 절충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그나마 현실적이에요. 징병제를 삼에서 육 개월 정도만 유지한 상태에서 추가로 일에서 이 년 정도 복무할 사람에게 월급 삼백만 원을 줄 테니까 복무하라고 꼬시는 거죠. 이 경우에는 징병제로 인한 강제징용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전시체제에 대비하기 위한 예비군 양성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서 적당한 자질의 병사를 잘 꼬시기만 한다면 괜찮은 직업 군인을 대량으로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미 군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된 상태라면 지금 하던 것대로만 하면 월급 삼백만 원을 준다고 꼬시면 솔깃할 수 있어요. 어차피 제대해봐야 편의점 알바하고 힘들게 사회생활에서 학비 벌고 해야 한다면 차라리 군대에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물론 이러니 저러니 해도 군필자인 저는 군필 보상금을 반드시 받고 싶어요. 최소한 천만 원은 받고 싶어요. 오늘은 징병제와 모병제 군가산점과 보상 방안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알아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 누나들.